저희가 그 게시판에 임신 때 나는 왜 남편과 싸웠나, 혹은 남편에게 이렇게 섭섭했다, 요거의 사연을 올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요거 가지고 녹화를 좀 해보겠다고 그랬더니 여러분이 내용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보고 빵빵 터졌어. 이거 많이 해요. 이런 느낌.
자기 전에 아기 움직이면 태동이 느껴져서 만져보라고 했는데 남편이, 나 이거 나 공감해. 남편이 귀찮아서 티를 냈어. 그때 엄청 섭섭해서 찔끔 울었던 기억이 난다.
음.
근데 이거 저도 비슷한 기억이 있거든요. 이거 남편한테 만져보라 그랬나? 아니면 태담을 해달라 그랬는데 진짜 우리 신서방이 자랑은 아니지만 진짜 표정 그런 것 때문에 섭섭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거든. 근데 진짜 똥 씹은 표정을 날 쳐다봤어. 그걸 꼭 해야 돼 표정으로. 근데 진심, 아, 이 사람이 진심으로 하기 싫구나를 느껴졌거든.
근데 섭섭했어?
임신부도 똑같네요. 섭섭은 했지만 이 사람이 정말 싫구나 생각을 하니까 그 다음에는 가능하면 뭔가 이 배에다가 뭘 해달라는 얘기는 안 하고, 그리고 저기 동화책 있잖아요. 태교책을 읽어서 무한 반복으로 이렇게 들려줬습니다. 이렇게 녹음을 해서 들려줬어요.
녹음을 해가지고 한번.
한 번만 읽어 이래가지고 들려준 적이 있었죠. 근데 이거 약간 진짜 포인트 있잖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응. 아, 산모들이?
근데 여기서 아빠들 변명 한번 들어도 됩니까?
네.
왜냐면 남자들은 굉장히 시각적인 동물이래요. 그래서 엄마들이 생각하기에는 아니 우리는 어쨌든 시각적이잖아.
뭐 꽁꽁 거리잖아.
배 이렇게 움직이고
이 안에 아기가 들어있잖아.
<laughs>
라고
그래 키워주는
우리도 쳐다보고
하는데
거잖아.
그러잖아.
자, 남자들의 바라보는 눈은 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애가 아니라 그냥 내 와이프의 배예요. 지금 배에 대고 안녕? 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굉장히, 그래서 아빠들이 막 얘기하는 거 싫어하고, 그다음에 그 출산할 때 왜 애기 나왔을 때도 그렇고 애기 나오기 전에도 그렇고 배에다 대고 노래를 불러주고, 난 지금 노래를 내 와이프의 배에다 대고 노래를 부르라는 거야? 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래도 엄마들 이제 남편들 목소리도 들려주고 싶고 이렇잖아요. 그랬을 때 달팽이 PD의 이게 굉장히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은 아빠들도, 그래, 아빠들도 한 번은
녹음해서.
맞습니다.
동화책 읽을 수 있잖아요.
맞아.
녹음해서 무한반복. 저는 이 말이 되게 와닿던 게, 이거는 꼭 임신 때만이 아니지 않나요?
뭐야?
그 사연 중에 하나 있죠.
회식?
아니, 나 살 많이 쪘지?
아, 맞아. 이거 있어.
응. <laughs>
아, 가슴이 너무 커졌다고 얘기했던 신랑이 지겹다고 말한 사람이 한 분 있었고, 그런 말 지겹다고. 그런 말 왜 해, 근데?
음.
너무 섭섭하지 않아요?
그런 말 속으로 생각해야지.
그럼 밥을 조금씩 먹으면 방구가 덜 나온대 그랬더니 근데 왜 많이 먹어? <laughs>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응가 냄새가 너무 나고 32주차인데 방구를 너무 자주 껴서 임산부 방구 줄이는 방법을 검색해 보니까 음식을 조금씩 자주 먹으면 도움이 된다. 그래서 남편한테 조금씩 먹으면 방구가 덜 나온대 했더니 남편이 근데 왜 많이 먹니? 라고 했다고.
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그 소리 듣고 서러워서 2시간 울었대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근데 보면은 지금 보면 남자들 포인트가 뭔가 해결해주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네.
맞아요.
자꾸 해결책을 주려고 하고 사실을 얘기해주려고 하는데 지금 와이프들이 다 얘기하는 거는 공감을 바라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이런 말을 원하는 건데 그 말 빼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맞아.
여기 상담 오시는 분들도 보면은 살찌고 막 이제 그 우리 방울이 조산쌤이 그 영양 상담하면서 이걸 이렇게 줄여야 돼요 이러면 남편분들 옆에서 본인 몸도 안 쳐다보면서 그렇대잖아, 거 봐, 내가 얘기했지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 보면은 엄마한테는 샐러드 주고 자기는 앞에 라면 먹고 막 빵 먹고 그런다? 자기도 같이 안 먹어야지.
맞아.
저희 한 산모님은 이제 엄마가 이제 살이 많이 쪘어요. 그러니까 이제 영양 상담을 할 때 <clears throat> 이제 뭐 엄마 좀 약간 영양을 조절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빠가 뭐 영양 조절해야 된대. 이제 엄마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뭐 <laughs> 이 얘기 너무 웃겼는데 그래 내가 채찍질 해줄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편이?
그 남편분이. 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되게 서운한 거예요.
서운하지.
채찍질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같이 안 먹어주는 거.
같이 안 먹, 같이 먹어야지.
그게 사실 엄마한테 더 필요하다라는 거를 아빠들이 참.
그러니까. 너무 얄밉다. 아니 애는 뭐 둘이 혼자만 놀았냐고.
그니까.
왜 지는 먹고 왜 마누라는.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 이제 둘째 가졌을 때, 첫째 때 몸무게 많이 늘었었으니까 둘째 때는 체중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 아니까 본인이 스스로 밥량을 줄였어요. 말 없이 나한테. 우리 밥량을 줄이자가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줄이고 나한테 밥을 조금 주기 시작하더니 셋째는 좀 조절을 안 하시더라고요.
아우 좀.
그래서 같이 조절이 지금 안 되고 있네. <laughs> 같이 해야 돼요. 혼자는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음식 정말 임신부 때는 이게 호르몬의 작용이 있겠죠, 이것도.
그러니까.
진짜 생반 안 먹고 싶은 것만 뭐 땡기기도 하고 음식 조절 진짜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입덧을 한 2달 하고 입덧이 딱 끝났을 땐 세상에 산에 다 맛있어, 다.
맞아.
그냥 먹는 아무거나 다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 진짜 좀 무섭더라고. 이러다가 진짜 이걸 다 퍼먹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구나 그 생각이 딱 드니까 정말 조절하느라고 되게 힘들었거든.
큰일 나겠구나.
도와주지 않으면 되게 힘들어 진짜.
그런 자각이 있으시다니 <laughs> 대단한데.
그런 자각이 있기 때문에 2시간 만에 나신 거예요.
그렇죠.
그니까.
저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픈 애라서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살이 찌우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이였기 때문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줘야 되나?
너무 웃긴다.
이분 같은 경우는 입설을 한참 했는데 한여름에 붕어빵이 먹고 싶었대요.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해주냐? 그 남편한테 붕어빵 먹고 싶다고 며칠을 말했더니 남편이 야, 여름에 붕어빵이 어딨냐?
요즘에 붕어빵 있어요. 마트 가면 있어요.
냉동으로 된 거 있잖아.
맞아, 마트에 가면.
하지만 그렇다면 그거지.
아니 그럼 붕어 싸만코라도 사오면지, 어?
내 그 얘기를 붕어 싸먹고라도 샀었어야지.
내가 최선을 다했다라는, 내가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지.
그럼 당연하지. 여름방에 붕어는 없지만 붕어 싸만코는 있잖아.
엄마도 안다고.
우리가 편의점에 붕어 싸만코를 사줬어야지.
그러니까 엄마도 다 안다고.
안다고. 성의를 보여줘야지. 성의를.
그러니까 진짜 한겨울에 산딸기 따오는 것도 아닌데 왜 이래 21세기에.
그거 비슷한 것도 있다. 연어장 먹고 싶다 그랬는데 연어장 맛있지. 난 내일 먹어야지 이랬다는데.
<laughs> 아 진짜?
<laughs> 해외에서 혼자 지내다가 갑자기 연어장이 먹고 싶어서 남편한테 카톡으로 연어장 먹고 싶다 했더니 연어장 맛있지 난 내일 먹어야지 하고 장난을 쳤는데 그게 너무 섭섭해서 그 다음날 6번을 우셨답니다.
아, 그럴 수 있어.
아유.
그니까.
남편이랑 그리고 따로 있었네 보니까 이분은
음.
음,
남편이랑 한국 외국 살다 한국에 들어오셨는데 남편이 먼저 들어왔대. 그러니까 연어장은 외국에서 구하기가 좀 어려웠겠죠.
음.
연어장은 뭐 먹는 나라가 많진 않을 테니까.
이거 정답 가르쳐 줘야 돼?
가르쳐 줘야 되더라고.
남편한테 그렇게 난 내일 연어장 먹어야지 이게 아니라
음.
마켓컬리로 연어장을 주문해서 외국에 보냈어요.
<laughs> 상한 거 아니야?
<laughs> 몰라.
내가 한국 나오면 내가 많이 사줄게 이렇게 얘기해 주든가.
그렇지.
어떡해 내가 구해주고 싶은데 뭐.
근데 임신했을 때는 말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응.
그러니까.
히프노버딩에서도 보면 그 여자는 임신을 하면서부터 뇌파가 바뀐다면서요. 그러니까 호르몬의 영향으로 아빠들 그게 3년 간답니다. 그러니까 임신 때도 중요하고 임신 후에도 2년 정도까지는 그 3년 기간 동안에 보험을 들다 생각하세요. 무슨 보험이냐? 좋은 말만 하세요. 3년 내내 좋은 말만 하면 그 엄마들은 그때 있었던 게 다 각인이 된다면서요.
음.
그러니까 왜 임신했을 때 말 한마디 잘못하면 평생 간다고 하는데 좋은 말도 기억에 남는 거니까 좋은 말만.
음.
좋은 사람이 되세요, 아빠. 나쁜 말은 의료진이 합니다. 좋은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사연 중에 비슷한 사연 두 개가 있어요. 회식. 남편의 회식.
회식. 아.
그놈의 회식.